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윗왕의 이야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왕의 아들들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이스라엘에서 가장 존경받는 왕 중에 한 분이 바로 이 다윗왕인데, 이 가정에 수많은 이런 고난이 있게 됩니다. 이복 형제 자매 중에서 강간이 일어나게 되고 살인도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이 가장 사랑한다는, 하나님 마음이 흡족하다고 하는 이 다윗왕의 가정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이 위로받고 왜 우리에게 고난이 필요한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위로받고 승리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여러 가지 삶을 살아가는데 고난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우리는 아마 성숙한 신앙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께 더 매달리게 되고 더 기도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 성숙하게 하시고 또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의 문제가 있고 기도의 제목이 있다는 것은, 아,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구나라는 그런 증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큰 기업을 하는 사람들 대개 얘기를 들어보면 그냥 갑자기 큰 기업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고난, 여러 가지 엄마 절망했다가 막 이런 일들이 아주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생을 했던 사람들이 큰 기업을 일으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도 우리가 키우다 보면 이런 고생 저런 고생을 할 때 부모 입장에서는 참 안타깝고 우리 자녀들 그냥 평탄하게 아무 일 없이 갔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우리 자녀들도 큰 일을 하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고난 중에서도 그들을 훈련시키고 그리고 그 고난을 견뎌내야 큰 인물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때로는 우리 자녀들에게 돈도 많이 있어서 가지고 그냥 팍팍 재산도 물려주고 그냥 자기가 자녀들이 원하는 거 모든 것을 다 해주고 싶지만은 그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우리 자녀들이 아르바이트도 하고 이런저런 고생을 하면서 돈의 소중함도 알고 그리고 인간관계도 쌓고 절망해 봐야 남의 처지도 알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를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참으로 그냥 오냐오냐하는 그런 세상이 아니에요. 참으로 어렵고 힘든 그런 세상 속에서 그냥 오냐오냐 키웠다는 우리 자녀들이 잘못하면 밥도 얻어먹지 못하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기를 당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그런 과정 속에 있다 할지라도 아, 우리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더욱더 훈련시켜서 더 큰 인물 만드시려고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 자녀를 위해서 좋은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좋은 사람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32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요나답이 어떤 사람입니까? 참 기가 막힌 사람이에요. 이 요나답은 그 암논이 이 큰아들이 그냥 그 자기 그 누구입니까? 압살롬의 그 여동생을 사모하고 그냥 그렇게 할 때에 이 요나답이라는 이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야, 너 병들어서 밥 못 먹는 척하고 네 방으로 끌어들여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 이 압살롬의 동생 이 누굽니까? 다말 그 여자를 강간하게 하는 그런 결정적인 그런 것을 지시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요나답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또 여기 보게 되면 다윗 왕에 나타나가지고 그냥 아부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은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는데 특히 저와 여러분들도 좋은 사람 만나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 좋은 친구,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이 때로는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가 볼 때 너무 안타깝고 우리 자녀들에게 무언가를 해주지 못한 것에 대해서 또 저희들이 가슴이 아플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자녀들의 고생도 알고 때로는 자존심도 좀 무너지는 것을 경험해보고 그냥 이런저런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해봐야 성숙한 인생이 되는 것이고 결국 큰 인물이 되고 그리고 우리 사랑 자녀들이 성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동물의 왕국이나 이런 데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 흰꼬리 독수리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독수리는 보통 새끼를 두 마리를 낳습니다. 알을 두 개를 낳는데 그때 그 알 중에 부화를 시켜서 이제 독수리가 계속 먹이를 물어다 줍니다. 그런데 그 중에 약한 것이 하나 있으면요, 이 어미 독수리가 우리 인간의 생각은 약한 새끼에게 먹이를 주어서 강하게 키워갔지만 그 어미 독수리는 냉정하게 그 약한 독수리에게 주지 않아요. 강한 독수리가 입을 벌리면 입을 벌리는 독수리에게 뭐 새끼 독수리 먼저 주게 되고 결국은 그 새끼 독수리, 약한 새끼 독수리는 그 강하게 큰 그 옆에 있는 그 독수리가 발로 살짝 밀어내가지고 결국 떨어져서 그 한 마리의 새끼, 힘없는 새끼 독수리는 죽고 마는 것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어미가 이렇게 강하게 키우는 이유는 그 독수리는 약해가지고는 살아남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있는 이 독수리는 그렇게 빌빌대는 자기 새끼를 그냥 무방비하게 그렇게 내팽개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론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바로 고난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힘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저희들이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한 손에는 기도를 들고 한 손에는 성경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가장 선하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풍성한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다윗 왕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이렇게 다윗 왕이 많은 고난을 당했지만은 그래도 이 다윗 왕이 그로 인하여 가장 이 세계에서 성군으로 칭송을 받는 그런 왕이 됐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도 성숙한 신앙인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